뭐 시켰어요? 배달 왔어요. 안녕하세요. 대우에서 나온 뉴 다마스 2인승 판넬 밴이고요. 뒤쪽에 이제 유리가 되어 있으면 이제 글라스 밴이고, 판넬로 되어 있으면 이제 판넬 밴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단종이 됐죠. 다마스하고 라보가 단종이 돼서 국내에서는 이제 양이 많지가 않아요. 이 차량들이 외국에 수출도 많이 나가요. 그래서 오히려 중고차 가격이 많이 떨어지지 않아요. 이 차량은. 필요하신 분들이 뭐냐면 영업용 택배 하신 분들이나 마트나 이런데 배달용으로도 많이들 사용하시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 차량 한번 가져 놔봤는데 2015년에 연식이고요. 16년 3월 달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짧지만 키로수가 좀 많아요. 20만 키로 탔고요. 이 차량은 무조건 그냥 저희가 가격을 최저가로 지금 올린 거예요. 그래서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은 290만 원인데요. 굉장히 쌉니다. 대신에 에어컨이라든가 중요한 것들은 저희가 다 손을 봤습니다. 점검도 했고요. 크게 이상은 없어요. 웬만한 거는 이제 정비를 했는데 외관에서 약간 긁히거나 뭐 이런 분들이 있긴 해요. 근데 그것까지 저희가 다 손보려면 워낙 단가가 높아지니까 좀 더 그냥 가격 싸고 가성비가 좋은 차, 그냥 이런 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썬팅이 안쪽에서 좀 약간 벗겨졌어요. 네, 그래서 요거 만약에 저희가 구매를 하시면 요 썬팅은 저희가 그냥 서비스로 다시 해드릴 거고요. 사고는 이제 뒤에 쿼터 패널하고 뒤에 백 패널만 이제 판금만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자, 한번 라이트 볼게요. 라이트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위에 본네트라든가 뒤에 이쪽에 휀다라든가 이런 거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범퍼 같은 경우는 약간의 여기 이제 좀 기스나는 부분, 이제 스크래치 나 있는 부분들 이제 확인하시면 예, 되고요. 아래쪽에 지금 안개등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여기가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데, 예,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수리하려면 뭐 또 비용이 또 많이 들어가니까 사용하시는데 불편 없으니까 제가 이 상태 판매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장점은 타이어는 괜찮습니다. 예, 앞 타이어는 거의 한 7, 80%, 80% 남았기 때문에 타이어는 교체를 안 하셔도 되고요. 휠 캡은 약간의 지금 깨져 있는 부분, 예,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이 문과 이 아래쪽에 굉장히 깨끗해요. 물론 이제 15년 됐으니까 이제 거의 한 8년, 예, 8년 차 되는 건데, 그래도 나름대로의 상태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이렇게 스크래치 있는 부분.
아래쪽 한번 볼게요. 아래쪽에도 살짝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 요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것들은 이제 보기 싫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dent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살짝 안쪽에 쳐가지고 거의 외판을 똑같이 만드는 이제 복원 작업하는 이제 그 dent라는 게 있는데, 요게 이제 비용이 그렇게 뭐 두 개 해가지고 한 판당 뭐 한 5만 원 정도? 예, 요 정도 들어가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실내를 이렇게 실내, 요게 이제 뒤에 이제 격벽이 있어야지 나중에 검사를 받을 때 꼭 필요합니다. 근데 요걸 저 띄시는 분들도 있는데, 예, 요거 있어야지 이제 검사에 통과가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 지금 이제 물건을 실을 수 있는, 예, 공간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배터리가 이 안쪽에 있습니다. 나중에 배터리 교체할 때는 요걸로 하시면, 예, 될 것 같고요. 예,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이쪽도 깨끗해요. 예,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요게 지금 이쪽 문과 이쪽 문이 약간의 지금 단차가 좀 있어요. 예, 단차가 있는데 요거 뭐 사용하시는데 큰 불편은 없기 때문에 그냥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만약에 요것도 뭐 맞출 수는 있을 겁니다. 맞출 수는 있는데 크게 운행하는데 문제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는, 예, 한 30%, 네, 이 정도 남아서 좀 타다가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휠캡은 깨끗합니다. 뒤 휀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요 트렁크 있는 보면 수납 공간도 여기 보면 이쪽도 굉장히 양호해요. 네, 깨끗합니다. 예, 그리고 이 아래쪽에 범퍼도 굉장히 상태 좋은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지금 이 트렁크를 열려면 여기를 이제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이 부분이 살짝 깨졌습니다. 예, 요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요것도 교체하는데 뭐 비용은 대략 뭐 한 3만 원, 4만 원 정도 들 겁니다. 네. 적재함 공간들은 굉장히 깨끗해요. 예, 이 정도면 어차피 물건을 이제 싣고 하는데 이 정도면 크게 나쁘다고 생각이 안 들어요. 다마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오히려 싼 거를 사서 이렇게 해서 이제 안에다가 캠핑 장비를 설치를 해서 또 캠핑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이쪽 창문을 좀 따가지고 많이들 하시는데, 다마스가 LPG에다가 경제성이 진짜 좋으니까, 예, 이렇게 해서 많이들 꾸미시는 것 같고요. 약간 찢어져 있는 부분들, 예, 요거 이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리고 이렇게 후미등도 여기가 많이 잘 깨지는데 요거 없이 지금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깨끗하고요. 요것도 타이어 상태도, 예, 뒤쪽 타이어는 좀 타다가 바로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타이어는 얼마 안 남았고, 휠캡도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합니다. 뒤에 슬라이드 문도 여기도 이렇게 흠집이 있고요. 그리고 네, 문 열고 닫는 거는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예, 이 바닥에 이것도 이제 지금 떨어져 있긴 한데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불편하면 여기다가도 이렇게 합판으로 짜가지고 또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사용을 하시면 예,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자, 조수석에도 이렇게 지금 시트가 잘 되어 있고 굉장히 깨끗하죠. 직물 시트라서 좀 많이 얼룩져요. 아마 사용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여긴 개의치 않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정 보기 싫으면 여기다가 뭐 시트 카바를 씌우는데 업무용으로 쓰시는 차들이니까 돈을 들여서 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지금 타이어 상태도 예, 타이어도 지금 한 60% 정도 남아 있고, 그리고 휠캡 약간의 기스 있는 부분. 요거는 다마스 같은 경우는 이제 가스 충전할 때 여기까지 충전하는데 이제 차키를 빼서 꽂아가지고 돌려서 가스를 충전하는 예, 그런 방식이니까요. 이렇게 해서 지금 휀다도 깨끗합니다. 이 정도 깨끗하고요. 네, 블랙박스는 이렇게 앞에 하고 저 뒤쪽에 two 채널로 예, 들어가 있고요. 이게 실내를 보면 이게 간단해요. 단순해요. 예. 그리고 여기가 제일 많이 찢어져요. 썬팅하고 요거 두 가지는 저희가 수리를 해서 예, 드리도록 하고요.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LPG 차량들은 바로 시동 걸리면 잘 안 걸려요. 그러니까 한번 템포를 주고 시간차를 둔 다음에 걸면 시동이 다시 잘 걸리니까요. 현재 주행거리가 20만 1200km. 네, 잘 되죠. 조수석도 잘 되죠. 잘 올라가죠. 네, 잘 올라갑니다. 이렇게 후진을 넣으면 예, 소리가 납니다. 네. 지금 앞에 라이트 예, 다 작동 이상 없이 잘 되고 있고요. 지금 사이드 브레이크가 불 들어와 있죠. 예, 내리면 불이 꺼지고 올리면 불이 들어오고. 제일 중요한 거 에어컨 틀어봐야 되겠죠? 예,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오디오 라디오 잘 나오죠? 네, 배터리 굉장히 깨끗합니다. 담배 피거나 뭐 그러지 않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원래 다마스나 라보나 굉장히 앞에는 되게 간단해요. 뭐 업무용으로들 많이 사용하시니까 또 유지비하고 또 연비하고 최대한 줄여야 되기 때문에 많은 옵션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또 매뉴얼도 예, 들어가 있고요. 매뉴얼에 누가 이렇게 많이 낙서를 해놨네요. 예. 산발이가 이게 달면은 굉장히 클러치가 뻑뻑합니다. 다 수리를 했던 차량이에요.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 없고요. 운행을 해봐서 안쪽에 하체 쪽에서 여러 가지 잡소리가 나는 거 있는지 없는지 저희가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하체에 전혀 이상 없다라는 거 공업사에서 한번 확인도 해가지고 가지고 올라온 거니까 크게 문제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크게 뭐 오일 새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저희가 출고하기 전에 한 번 더 이제 냉각수 부동액이랑 그다음에 엔진 오일이랑 저희가 점검을 해서 뭐 해드리도록 하고요. 금액이 290만 원이면 굉장히 쌉니다. 네, 물론 키로수가 있어서 그렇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2013년, 뭐 12년 이런 것들도 다 금액이 200대예요. 자, 2015년식인 다마스 2인승 판넬 밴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이제 20만 킬로를 탔고, 사고는 이제 뒤에 이제 쿼터 패널하고 백 패널만 이제 판금 작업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앞쪽에 사고는 전혀 없어요. 물론 외판 같은 경우는 흠집 잡으려면 흠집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수리를 하려다 보면 너무 비싸니까 저가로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거하고 시트는 제가 이제 복원수리 해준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도 차량을 또 가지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